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현재 지수 흐름 조금 답답하시죠? 상단과 하단에 결정짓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현재 금리 인하 모멘텀이 지수의 하단을 받치고 있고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이슈가 상단을 결정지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책 의지가 지수의 하단을 떠받치고 있고 향후 경기가 지수의 상승 여력을 결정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각국의 경제 체력에 따라서 정책의 강도에 따라서 각국의 지수와 또 경기 모멘텀의 강도가 서로 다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글로벌 저금리 정책의 공조화가 이어졌을 때 과연 유동성 장세가 다시 한번 도래할 수 있을까요? 사 차 산업혁명의 본격적인 버블 장세로 진입할 수 있게 될까요? 아직은 무역 분쟁, 즉 경기에 대한 우려감이 지수를 내리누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임기 이후 처음으로 북한을 방문하게 되면서 지투의 협상 테이블에 북한까지 올라오는 형국이 되고 있고요. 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북한의 문제가 한 테이블 위에서 거래가 될지 주목이 되고 있고요. 중국이 북한을 다녀와서 이 양자 정상회담에서 어떠한 딜을 제안하게 될지 역시 지켜보셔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경기 개선을 위한 정책 모멘텀들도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더라도 하나하나 점검하고 짚어보고 넘어가셔야 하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르네상스 비전 선포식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나라 제조업을 세계 사 강으로 올려놓겠다는 목표로 제시하면서 르네상스 제조업 비전을 강력하게 선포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제조업의 혁신으로 국민소득 사만 달러 시대를 열겠다고 강력하게 밝혔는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산업구조를 스마트화하고 친환경화하고 융복합화하게 되면서 세계 사 대 제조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스마트 공장이라든지 스마트 산업단지 그리고 에이아이의 팩토리를 구축하면서 연내 에이아이 국가 전략까지 앞으로 수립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이것들은 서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 나왔었던 삼 대 육성, 집중 육성 산업 정책과 이 제조업르네상스 함께 연결이 되는데요. 지난 사월에 발표했었던 세 가지 육성 산업이 비메모리, 바이오, 그리고 수소, 전기차 등 미래차였습니다. 이들을 글로벌 first mover로 만들겠다라는 목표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 산업의 구조를 스마트화, 친환경화, 융복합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세계 사 대 제조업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거고요. 연내에 나올 에이아이 정책들도 주목해서 살펴보셔야 되겠는데요. 보다 효율적이고 보다 친환경적으로 방향을 우리 사회 끌고 나가게 되면서 십 년 후에는 국민소득 사만 달러를 돌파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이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까지 오는데 십이 년이 걸렸고요. 앞으로 십 년 이후에 사만 달러, 정책과 기술 혁신이 이어진다면 충분히 가능한 숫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비관하기보다는 희망을 가지고 가봐야 되겠죠. 그 거대한 물결에 올라타야지 시대가 원하는 인재가 될 수 있을 것이고 그러한 변화에 적응하고 성장한 기업들은 주식시장에 살아남으면서 이들이 지수를 주도하게 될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국가들의 인덱스에 투자해야 되겠고요. 또 우리나라도 파격적인 성장을 보일 수 있는 카테고리가 어느 쪽일지 잘 여러분도 선정을 해보셔야 되겠는데요. 가다 보면 지수도 언젠가 삼천 포인트를 돌파하게 될 거고요. 전임 대통령들이 아주 간절하게 원했었던 지수대이기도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임기를 시작하기 전에 투표, 대선을 시작하기 전에 대선 바로 며칠 전에 항상 증권사를 찾았었는데요. 그때마다 이야기했던 지수대가 바로 삼천 포인트. 아직까지 우리가 밟아보지 못한 지수대고요. 임기 내 종합지수 삼천 포인트 돌파하겠다는 공약을 이들이 내걸곤 했었습니다. 아직도 추억처럼 이 장면이 떠오르곤 하는데요. 십 년 내 국민소득 사만 달러, 과연 여러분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비메모리와 에이아이를 담당할 국내 반도체 아이티 기업들은 여전히 이익 전망세가 현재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맥을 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회계 이슈, 또 신약 이슈 이런 것들 때문에 기업의 신뢰성까지 흔들리면서 굉장히 어려운 구간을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있을 겁니다. 만약에 오 년, 십 년 동안 어떤 주식을 보유하겠다, 정말 이렇게 큰 리스크가 있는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셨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종목을 굉장히 엄선하실 겁니다. 여러 가지 이 항목들을 모두 고려하실 텐데요. 그럴 때 이 섹터 안에서 어떤 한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떠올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러한 종목 가운데서는 삼성전자가 가장 첫 번째로 떠오르지 않나 싶습니다. 자동차는 그나마 양호한데요. 실적도 수출도 양호하고 이 분기 환율 효과도 톡톡히 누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구조적인 개선세에 진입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증권사도 있는데요. 실적 turnaround와 친환경차의 판매 비중이 증가하게 되면서 이들이 이 주가의 레벨업의 요인이 될 것이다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섹터 정책이 받쳐주면서 실적이 turnaround하는 이러한 실적 개선세와 함께 주가가 앞으로 큰 폭의 상승세가 일어날 수 있을지 시장 참가자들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조업르네상스 비전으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테마는 바로 스마트 팩토리 테마인데요. 이들 종목들을 제가 한번 모아봤습니다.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죠. 한번 체크를 해보시죠. 고영과 에스에프에이 같은 사실 우리가 반도체 장비주로 알고 있는 이들 종목군들이 스마트 팩토리와 연관성이 깊게 나오고 있고요. 알서포트, 포스코 아이씨티, 에스엠코어, 삼성 에스디에스, 효성 아이티엑스, 롯데정보통신, 신세계 아이엔씨 이들은 대기업들과 연관이 되어 있으면서 대기업 자회사로서 또 대기업 내에서 스마트 팩토리 역할을 담당합니다.
현대오토에버까지 들어가고요. 링크제네시스, 시스웍, 티피씨, 동국 알엔에스, 그리고 로봇 관련한 종목으로는 알에스오토메이션, 라온테크, 에스피지, 티로보틱스, 에스티큐브, 로보스타 등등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연내 에이아이 국가 전략이 나오게 된다면 에이아이 관련주도 주목해서 시장에서 살펴볼 텐데요. 그러한 관련주를 미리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꼽을 수 있습니다. 각각 에이아이를 위한 투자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해외 쪽에 에이아이 센터를 건립하면서 에이아이를 차세대 경쟁력으로 내걸고 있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에이디칩스, 그리고 오픈베이스와 링네트, 브리지텍 이런 빅데이터 관련주들도 있고요. 어, 음성인식과 관련한 종목이 브리지텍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고 있는 우리기술, 엑셈, 이 밖에 한국전자인증 등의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들 종목들 잘 챙겨서 어떤 종목을 우위에 둘지 여러분들께서 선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들 테마와 함께 동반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파이브지와 보안주가 되겠죠. 어, 국내 최다 화이트 해커 보유 기업 하면 어떤 기업인지 아시나요? 제가 퀴즈를 내드리는 겁니다. 어, 바로 에스에스알이라는 기업이 있고요. 이런 기업들의 특색을 잘 기억하시면서 투자의 방향성 잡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보 보안의 중요도는 이번 무역전쟁에서도 굉장히 부각이 됐었고요. 날이 갈수록 그 중요도가 강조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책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필요합니다. 그 플러스 알파는 경기와 실적이 되겠죠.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신뢰성이 될 겁니다. 그 알파를 따라 주가가 방향성을 나타낼 수 있을 거고요. 정책이 받쳐주면서 실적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 성장의 신뢰가 나타나고 있는 기업들을 잘 찾아서 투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나올 정책들을 한번 짚어볼게요. 이 분기 정책 과제로 유망 서비스 산업 육성에 대한 정책이 있습니다. 관련한 산업으로는 관광과 보건, 콘텐츠, 물류가 있고요. 그리고 핀테크도 역시 이 분기 정책 과제로 놓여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디스플레이와 석유화학 같은 기존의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었던 산업들이 주력 산업으로서 주목을 받으면서 경쟁력 강화 방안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 시각 시장 상황 알아보도록 하죠. 김도원 아나운서입니다.